안녕하세요, 최박사입니다. 자, 오늘 찜통 앞에 제가 서 있죠. 네, 뭐 하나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자, 이거는 한입 백 퍼센트 과탄산 소다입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때를 어떻게 빼는지 제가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사들 보이십니까? 이게 원래 처음에 이 색깔이 아니었다는 거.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 자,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아무리 제가 빼려고 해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이거 전부 다 작구입니다. 작구. 어, 전부 다 이렇게 새카만 때가 전체적으로 다 올라앉아 있었는데 빠지고 지금 이게 덜 빠진 겁니다. 이거는 완전히 눌러붙어서 아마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그런 때입니다. 이거는 작구된 겁니다. 어, 이런 모습이 절대 아니었다라는 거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이런 형태를 지니고 있지만 처음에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다는 거. 자, 자, 그렇게 해서 이게 전부 다 제가 지금 작업을 다 해놓은 것들입니다. 자, 자, 이렇듯 이게 때가 다 빠지면 자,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어, 지금 여기서 때가 안 빠진 거 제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비교가 되십니까? 자, 이렇습니다. 자, 방금 제가 이거를 바로 때 빼려고 하다가 지금 건져낸 상태입니다. 건져내도 자, 여기에 광택이 싹 죽었지요? 자, 이런 모습이지요? 아주 세월감이 아주 있어 보이지요? 이거 뭘까요? 이게 방금 말씀드린 과탄산 소다입니다. 자, 자, 이렇게 자글자글한 이 모습이 자, 어떻게 변할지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 있는 이런 모든 자사호들도 다 이런 식이었습니다. 이것보다 오히려 더 많이 낡아 보였던 것들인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렇게 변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이거는 제가, 어, 하나 좀 건진 것 같습니다. 이거 자사호. 어, 이것도 역시 작구질이 돼 있었는데 누구 작품이냐 하면 왕인선 작품입니다. 왕인선. 뭐 이천십삼 년까지도 활동을 했던 뭐 그런 작가고, 어, 아마 명인 대가의 반열에 올랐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주, 어, 저기 자사호에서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뭐 수억 원씩 하는 그런 자사호죠. 어, 그런데 이거는 작구가 됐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뭐 진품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잘 만들어진 어떤 그런 작품을 나중에 후대에 오래된 것처럼 일부러 작구질을 한 것 같습니다. 어, 굳이 작구질을 하지 않았어도 됐을 것을 작구칠을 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모든 자사들이 전부 다 작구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일률적으로 모든 자사에 작구를 했다라는 겁니다. 어, 뭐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뭐 백 퍼센트 다 좋냐? 어, 그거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요 정도, 요 정도 그래도 괜찮다. 어, 이것도 역시, 어, 좀 괜찮습니다. 어, 그런데 때가 덜 빠졌고 뭐 나머지는 별로 좀 그닥 좀 시덥지 않아 보입니다. 어, 이것도 역시 색깔이 조금 다른 자사호인데 요것도, 어, 잘 보면 좀 괜찮아 보이는 듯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자, 이 자사는 때를 빼면 어떤 모습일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어, 저 솔직히 저는 차 마시는 걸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을 한번 해볼까 하고 봤는데, 자사에 있어서 가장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데, 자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일단 손을 잡을 때 편안해야 된다. 그 다음에 물을 따를 때 물끝이 깔끔하게 떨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흘림이 없이 깔끔하게 떨어져야 된다. 자, 뭐 그런 면에서는, 자, 요거는 고경주입니다. 고경주. 자, 그래서 요거 한번, 어, 진위 여부를 알아볼 겸, 뭐 진위 여부를 뭐 알 수 있겠습니까? 진위 여부는 모르지만 그래도 자, 요거 어떻게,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미 이 속에는, 어, 과탄산소다가 들어있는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다가 자, 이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뭐 뚜껑도 그냥, 어, 부담 없이 그냥 이렇게 쑥 놓습니다. 그리고 자, 자, 이렇게 불 켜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뚜껑 덮어주고 한 시간 뒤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한 이십 분 지났습니다. 어떻게 됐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제가 한번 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laughs> 이런 게 자꾸입니다. 자꾸. 보이시죠? 뭐라고 해야 될지 참. 자, 그래서 요게, 어, 뭐 이렇게 깨끗이 이렇게 벗겨진다고 하더라도 뭐 사용하는 데는 조금 찝찝하지 않을까. 자, 여기 보이십니까? 어휴, 자, 이쪽에 벗겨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이렇게. 자, 자, 이렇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제가 또 한 가지 놀라운 모습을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이거 과탄산 소다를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잘 보십시오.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때가 올라옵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무슨 기름막 같습니다. 기름막. 어, 뭐 아스팔트 바를 때 바르는 뭐 그런 뭐 콘크리트, 아니 콘크리트가 아니라 그 아스팔트 그 콜타르처럼 뭐, 뭐 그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일단, 어, 계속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영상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서는 계속해서 삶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찌꺼기를 좀 걷어내 봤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뭔가 싶지요? 마치 오래된 폐비닐 같습니다. 거의 삭아서 뭐 떨어지는 폐비닐처럼 뭐 그렇게 느껴집니다. 어, 손으로 힘껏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이게 뭘까요? 뭘 이렇게 발라놨는지 정말, 아, 어, 대단합니다. 자, 어, 아무튼 이쪽에서는 계속 잘, 어, 푹푹 삶아지고 있습니다. 사골을 우렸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사골 대신 이런 흙덩이를 삶고 있습니다. 자, 물 빛깔이 뭐 거의 뭐 꾸중물에 가깝게 변해 있습니다. 뭐 아직 좀 덜 빠진 것 같습니다. 뭐 조금 더, 어, 삶아 보겠습니다. 조금 더 삶다가 나중에 건져서 이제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유, 이거 계속 열었다 닫았다 하려니까 신경이 쓰입니다. 어, 다 좀 이따가 건져낸 상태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참 신기하죠. 아까 이 옆에 둥둥 떠 있었던 까만 거 다 어디로 갔을까요? 다 녹아버렸습니다. 다 녹았고, 자, 아주 물이 새카매졌습니다. 물이. 어이구야. 자, 이건 이제 이쪽 안에 든 물을 좀 빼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보십시오. 안은 아직도 새카맙니다. 안에는, 안쪽은 아직 새카맣고. 자, 뚜껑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 뚜껑은 요걸로 건져야 됩니다. 자, 어, 뚜껑 때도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척을 해야죠. 이제 뭐, 뭐 뜨거운 물, 찬물 왔다 갔다 퐁당퐁당 하는 거죠. 뭐.
보이십니까? 아주 많이 발라놨죠. 아주 많이 발라놓고 이 안에다 흙 집어넣어놨습니다. 아, 정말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될 필요가 있었나 싶을 만큼입니다. 자, 요런 거는 이제 참, 요런 게 좀 필요하죠. 자, 자, 칫솔로 쓱쓱 긁어줍니다. 그러면 어? 이게 떼였어? 하면서 또, 어, 잘 빠집니다. 자, 보이시죠? 자, 근데 이 작업을 얼마나 많이 해야 될까요? 네. 옆면도 막 이렇게 쓱쓱 문질러 줍니다. 자, 이렇게 좀 씻어야 되겠습니다. 다 씻고 다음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모로 귀찮네요. 자, 이 정도면 뭐 다 삶아진 것 같습니다. 이제 건져 보겠습니다. 금방 마릅니다. 요런 거는 뜨거운 데 있다 나왔기 때문에 금방금방 잘 마릅니다. 자, 이걸 네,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좀 뭐 신작인 것 같지는 않고요. 좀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 근데 누가 왜 이런 자사에 이렇게 작구를 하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왜 이러는 걸까요? 뭐 오래돼 보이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닌데 오래돼 보인다고 해서 진짜 오래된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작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완성된, 자, 때가 완전히 빠진 모습의 자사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자, 이 정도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사용감은 좀 느껴집니다. 자, 이런 데 보면 좀 많이 달아있다라는 걸, 어, 어, 뜨겁습니다. 달아있다라는 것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 이런 뚜껑. 자, 안에 때가 완전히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런데, 어, 이런 때는 기름때랑은 좀 다른 때입니다. 요런 거는 아직 기름때인 것 같고요. 요런 거는 기름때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좀 달아진 것처럼 보이지요? 여러분들도?
뭐 이것도 뭐 일부러 그랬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자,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직 퍽퍽퍽퍽 그러지요? 어. 아직 아마 이 안에 물기를 머금고 있을 겁니다. 완전히 마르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자사 때를 한번 빼봤습니다. 참 시간이 많이 걸리죠. 하나씩 하나씩 빼는데 이 정도 공력과 노력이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자, 어, 이 자사호 평가를 제가 나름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만약에 이 때가 안쪽에 이런 검은 때가 완벽하게 벗겨지고 이런 검은 때가 없었다면 솔직히 저는 음, 실사용 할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괜찮고요. 뚜껑 합도 잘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지요? 물 따를 때 물끝이 잘 끊어집니다. 뭐 이 정도면 크게 나쁘지는 않다. 뭐 요 정도까지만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박사였습니다.